아침이다. 아침입니다. 아, 추워. 오늘은 춥네요. 오늘도 갈매기가 보이고요. 아우 추워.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불비린내 냄새가 나요. 추워. 그렇습니다. 예. 짜잔. 좋은 아침. 아, 꼬리 말이야. <clears throat> 오늘은 저의 최애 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에서 맞는, 포르투갈에서 맞는 최애의 생일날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얼굴 가리냐고요? 이건 좀 심각해요. 이렇게 해야지. 네. 지금은 아침 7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다시 잘 겁니다. 요즘엔 너무 피곤하기 때문이죠. 그럼 잠시 후에 일어나서 뵙겠습니다. 아우 추워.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안녕.
Um americano, um sumo de laranja, uma torrada e uma fatia de ovos moles. Tudo junto ou separado? Tudo junto, 11,70.
엉덩이? 살몬 15,000원짜리 폴보다 6,000원? 16,000원. 오.
와우. 마늘. 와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따라. 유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직도 포르투갈에서는 새벽인가 봐.
맞아, 아직 7시 20분밖에 안 됐어. 와, 너 벌써 밤이 되었잖아. Cheers. 맛있다. 맛있다. 짜잔. 짜잔. 귀엽다. To you.
민서 happy birthday 발전
Happy birthday, 시우미. Happy birthday, 시우미.
Dear my 우미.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어우, 저 사람 누구야? <laughs>
이 사람이요?
불청객? <laughs> 치어, 사우지. 티라미수.
먹어볼게. 이걸로 입 좀 씻고.
티라미수인데 씹을 게 없어요. 맛있다. <laughs>
<laughs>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제가 삼각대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laughs> 지금 못 찾겠어요.
몰랐네.
<laughs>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 윤.
저 원래 레드파였는데. 난 원래 화이트를 좋아하긴 했어.
화이트가 맛있어요? 그린이 맛있어요?
그린.
진짜. 칠링에서 먹으면 극락이야.
맞아. 무조건 칠링.
무조건 무조건. 미지근하게 먹는다? 말 안 되지.
나 porto 산다? 그거 사. Chilling bag. 그린 와인은 숙성을 안 시켜서 너무 좋은 거야.
맞아. 어린 포도의 맛.
상큼.
맛있다. <laughs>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6유로.
두 개.
한국이면 이거 하나에 7,500원.
진짜 나 깜짝 놀랐어.
티라미수 8,000원.
왜 이렇게 싸? 족방이 더 비싸. <laughs> 맞잖아요.
뭐 하나에 5,000원이야. 5유로였나?
5유로에다가 막 토핑 추가하면은 더 비싸지.
족방의 존재를 잊고 있었거든요?
아니.
빠오, 뽀아 빠오. 오랜만에 싸우자 한번 하실? <laughs> 싸우지. 오늘은 성공?
아, 오늘은 새콤달콤.
맛있다. 약간 생강 느낌 나요.
생강도 들어간대요. 진저랑 후추도 올라가.
맥주. 감기에 좋겠다. <laughs>
맛있다.
한 모금. 맛있네요. 역시 맥주야. 무슨 포트와인이야. <laughs>
모자라면 더 시켜요. 김치만두 하나 먹어도 되죠?
김치만두, 찐만두 맛있을 것 같아.
먹자.
김치 최고야. 김치볶음밥이다! 김치 최고야. 김치 최고야. 김치 최고야.
맛있어.
드셔도 돼요, 드셔도 돼요.
레몬을 뿌리겠어.
레몬 전문가.
레몬 전 레전드.
레전드다, 레전드. 오.
아끼지 않아.
당연, 당연. 이거 준다, 해선장. 야, 김치볶음밥이다! 아, 맛있다.
음. 음?
안 김치볶음밥?
음?
왜?
족발 맛이 나는데?
에?
단맛이 하나도 안 나.
맞아. 그거 진짜 족발 맛난다. 포트로 갈수록 한방 맛난다. 그래도 먹을만하다.
먹을만 했네.
맛있다.
김치볶음밥을 생각하면은 무슨 음식인가 싶은데 재밌네요.
응. 우와. 인벤투역에 충전하러 왔어요. 충전 예쁘다. 짜잔.
계란.
딱 8개? Wow, perfect.
맨 앞에 있는 게 이거예요?
오래된 거?
빵, 에그타르트, 양큰 빵, 이거 해먹을 상추, 전, 쌀, 맥주, 새우. 오늘의 와인, 오늘의 안주, 예, 오늘의 야경. 아침. 어제 사온 나타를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뜨거워. 뜨거워. 다 뜨거워가지고. 맛있다. 예, 저녁. 예, 맥주.
태양도 일찍 하나 입고 그런가? 빨리 동안? 오케이. 와, 나 카푸치노.
맛있다. 맛있어. 아, 커피 맛 난다.
그죠?
근데 얘 이것도 맛있네요. 새우 진짜 맛있다.
새우가. 보람한 고생이 있다 이럴 뻔했어.
<laughs> 이게 등산 후유증? 날씨가 아주 멋지다.
와, 근데 이거 사진으로 보니까 멋있다.
이게 더 멋있죠? 그러니까 와, 와.
와우, 바로 위로 와.
<laughs> 진짜 높다. 진짜 재밌다. 진짜 등산 모임 같아. <laughs> 저기가 목적지다. 힘들다. 아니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 보여. 이 정도는 안 힘들어 보여.
안 힘들어 보여?
<laughs> 평지 같아 약간.
지금 화난다.
<laughs> 어떻게 하면 이 감성을 담을 수 있을까? 왜 뒤집어지기 힘든 언덕이라는 사실을.
도착. 우.
이게 뭐래?
All right, so that's cheap dry, and this is late bottle vintage.
잔 너무 예뻐.
So this is a less sweet port, and because of that, we usually serve this wine as an aperitif, okay, before the meal.
Yeah.
Port wines are normally very sweet, but this is an extra dry. And also when you try it, it's going to be a little spicy extra. But this wine
와, 이거 너무 쓴데? 와,
맛은 얘가 더 달아요.
이거 달아 보여요. 어우,
오. 그래도 그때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 <laughs> 짜릿해. 괜찮아요? 포트와인 안 맞는 걸로?
원래 이렇게 심했나? 나 그때 먹었는데, 잘? 와, 엄청 세다. 어.
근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네.
이게 드라이?
네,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되게 <laughs> 연하다. 오늘 가서 약 빨리 드셔야겠다. 이게 포르투다. 이게 포르투야.